그동안에 잠자고 있었던 기운들이 확 펼쳐진다. 그래서 그 기운들을 내가 받아서 팍 터트린다.
음.
그런 운세가 확 보여.
반갑습니다, 선생님.
예, 반갑습니다. 비룡천궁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저번에 이제 시작으로 이제 제가 인물에 대한 이 신점 사주풀이에 대해서 한번 해보고 있는데요.
예, 예.
네, 제가 오늘도 한번 어김없이 또 한번 같이 진행해 볼 텐데요.
예.
오늘도 또 진짜로 이 사주만 들으시고 나오시는 대로 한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예, 예.
자, 오늘도 남성분이시고요. 자, 이분은 88년.
이 사람은 좀 묵직해. 근데 좀 고지식해.
아, 그래요?
젊은 애 치고는, 요즘 이 나이대로 치면은 좀 고지식하다고 해야 되겠지.
아,
좀 원리 원칙을 따져야 되고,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에 아닌 거는 아니고 이렇게 또만 또고 개만 개고 이렇게 원리 원칙을 좀 따지니까 고지식하지.
네네.
그냥 흐르는 물처럼 때로는 이래도 휩쓸리고 요즘 젊은 사람들이 그러잖아 왜.
그렇죠.
그런 요랑하고는 이 사람은 좀 묵직하다.
음.
묵직하다. 근데 여기도 끼가 많아.
아, 그래요? 아,
흥이 많아. 끼도 있고 흥도 많고 그냥 옛날로 그거를 하면 풍악을 울려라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 우리가 음악이 있으면 모든 게 즐겁잖아.
네네. 네.
그런 것처럼 끼가 많아. 흥이 많아.
오,
흥이 많아. 그래서 친구들 간에 동기 간에 모두 이렇게 가면은 그냥 분위기를 압도적으로 맞춰주면서 리드를 하는 거지.
음.
여기 분위기에 저기 분위기에 그냥 분위기파야.
네. 아, 그래요?
분위기파.
오,
그래서 이 사람이 가는 데는 그냥 흥이 나.
음.
친구들도 즐거워.
네네.
친구들도 즐거워.
네.
사람들도 즐거워해.
어,
그렇게 내 그거를 흥을 막 포출을 해가 가야 되는 그런 형국이야.
음.
또 그렇게 포출을 하면서도 첫 분위기는 못 잡고 내가 흥이 돋아야 되니까 또 그렇게 묵직하게 가는 게 또 있네.
네. 네.
이 사람 조금은 힘들게 왔네. 내가 살아왔던 가정이나 이렇게 둘러보면은 자수성가?
네네.
내 스스로 자수성가 그렇게 가야 되는 형국이었고, 부모 덕을 앞으로도 살아가지만은 부모 덕이나 형제 덕이나 그런 걸 의지하고 갈 수 없는 형국.
네.
내 스스로 그냥 내가 내 길을 택해서 가야 되는 형국이야.
네.
내 길을 택해서 묵묵히 그냥 앞만 보고 굉장히 생각이 깊어.
아, 네네. 아, 그래요? 어,
배려를 할 줄 알고 생각이 깊은 형국이야, 이 사람은.
그래. 지금 이래 흥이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직업도 이런 직업을 택해야 되겠지.
네.
이런 직업을 택해서 가면은 그 흥을 내가 마음껏 발휘를 하고 가잖아.
어,
그런 부분들에서 내가 좀 바뀌어간다?
음,
고지식하고 원리 원칙 따지고 이런 부분들이 좀 바뀌어가는 형국. 그런 직업을 택하면.
아, 네네.
근데 그런 직업을 택해서 잘 가면은 이런 사람들은 굉장히 활발성에서 내가 빛을 발할 수 있지. 근데 그 직업을 내가 이제 못 가고 또 우리가 바꿔가 가잖아.
어,
때로는.
그렇죠.
다 갈 수는 내 직업대로 갈 수가 없으니까. 그러다 보면은 이제 굴곡이 또 생기는 거지.
음,
굴곡이 생기는데. 지가 이 사람은 태어날 때 돈줄은 있으라 했어. 금전운은 지가 지고 가라 하는 수가 내 사주에 돈복은 있는데 한번 들어왔는 돈은 쉽게 놓지를 않아.
음, 어,
어쨌든 내 거를 만들어 가려고 그런 스타일.
음.
그런 스타일이 있다 보니까 열심히는 살아가네.
아, 그래요.
열심히, 나는 그냥 열심히 최선을 다하자.
음,
요런 스타일. 남한테 밀어붙이기보다는 내 스스로 내 건 내가 하고 가자.
어,
그러면서도 남은 때로는 거들어주고 도와주고, 애처롭게 그렇게 생각해가 가는 부분.
음, 아, 그래요. 선생님, 이분은 이번 이 용의 해에 용띠잖아요.
예.
이 갑진년 올해 좀 남은 하반기 때는 좀 어떨까요? 올해 운기는 좀.
원래 운기는 무진생들이 좋은 사람은 굉장히 좋았어요.
음,
좋은 사람은 그냥 내가 빛을 발해서 직장에서는 승진의 운도 있고 혼사의 문도 열렸는 사람도 있고 또 인정도 받고 가는 사람도 있고 이런데, 또 안 좋은 사람들은 그냥 확 그냥 모든 게 올라섰던 내 부분을 다 딱 내려놓고 가는 사람도 있어. 그게 이제 각자의 이제 뭐 생일에 따라서 이제 이게 다른 부분이겠지. 근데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원래 해운년에는 딱 빛을 받딱하면 받는 사람이야.
네.
빛을 내려서기보다는 내가 빛을 받다고는 했다 하면 받는 사람이라서 내 부분적인 거나 이런 거는 확 그냥 알리는 부분?
음, 음, 네네.
알리는 부분? 강체가 난다? 내 스스로 강체가 난다? 내 이름을 알릴 수 있는 부분? 그런 부분에 원래 기운은 굉장히 강하네.
아, 그럼 좀 좋은 운기를 좀 갖고 있는 거네요, 그럼.
원래 나가는 삼재팔난이지만은 여기에서 무진생들이 받는 기운은 굉장히 강하다. 근데 내가 9월 10일생 이 기운에서 내가 원래는 그동안에 잠자고 있었던 기운들이 확 펼쳐진다.
어,
그래서 그 기운들을 내가 받아서 팍 터트린다.
음,
그런 운세가 확 보여.
어,
주위에도 원래는 막 사람들이 끌어야 돼.
어.
원래는 내 주위에 사람들이 막 끌어야 되는 그런 형국. 그런 형국이야.
음.
그럼 그 많은 사람들이 나를 도와주겠지. 뭐 어떤 사람이 되든 뭐 한 명이 도우든 두 명이 주든 사람이 많으면 내한테 덕되는 사람이 많아야 되는 거잖아.
네. 그렇죠, 그렇죠.
해되는 사람보다는. 그래서 그 덕되는 사람들의 기운을 내가 원래는 좀 받아봐야 되지 않을까.
네네네. 음.
그렇게 보여. 근데 주위에 사람은 많아 보여. 인정이지. 이거는 결국은 뭐 직장에서든 어디서든 내가 원래 인정받고 가는 기운인 거지.
아.
인정받고 가는 기운. 9, 10월.
그래요? 어.
7, 8월, 9, 10월, 3, 4월에 지나고 7, 8월이 넘어서고 9, 10월이 되면서부터는 이 사람은 단계적으로 그냥 막 가는 수,
음.
올라가는 수.
어.
부분적으로 그런 게 기운이 많아.
음.
상승하는 기운.
아, 그래요?
구름을 타고 올라간다. 아, 구름을 타고 그냥 올라간다.
어. 음.
아, 좋네, 기운이.
아, 그래요? 그럼 이분의 좀 이 말년, 이 앞으로의 운기, 또 그리고 말년 때는 좀 어떨까요?
말년. 앞으로 기운은 뭐 구름을 타고 올라가는 거는 어쨌든 간에 내가 좋은 기운이잖아.
네.
그러면 그 기운을 받아서 더 많은 것을 얻어가야 되겠지? 얻어가야 되면 그 얻은 거는 내가 어떻게 지키나에 따라서, 내가 어떻게 행동하나에 따라서 잃을 수도 있고 얻을 수도 있는 거잖아.
음. 네. 네, 그렇죠.
응, 그건 끝까지 보장한다는 소리는 못해.
음.
그러면 일단은 지금의 운세로는 기운이 강하니까 그 기운을 잘 받아서 내가 어떤 그거를 잡고 가느냐, 내가 어떤 부분을 잃고 가느냐, 이거는 이제 내가 안고 가야 되는 숙제와 몫이지. 이 사람의 숙제와 몫이야.
아.
그렇지만 지금 기운은 상승하고 구름을 탄다는 거는 보이니까, 구름을 타는 거는 좋은 기운이니까 그 기운을 잘 유지를 해야 되겠지.
네.
그러면 그렇게 가면은 모든 것을 내가 잘 지켜간다고 봐야지.
아, 그래요? 어.
지켜가면 돼.
그럼 이분이 좀 뭐 조심해야 될 것 따로 없을까요?
응?
앞으로?
어쨌든 조심해야 되는 거는 말실수.
말실수.
인간 풍파에서 말을 내가 어쩌다 잘못하고 행동을 잘못하게 되면 그냥 입설수가 따라들고 구설수가 따라들어야 되니까.
그렇죠.
아, 그걸 이제 9, 10월, 원래 7, 8월을 보내고 9, 10월이 되면 운기가 받아주는데 그 9, 10월에 들어오는 말실수 행동과 이런 부분만 조금 조심해가 나가면 돼.
음.
인간고에서 들어오는 거거든, 그거는.
네네.
그러니까 그 인간에서 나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했던 말이 그게 이제 입설수가 되고 구설수가 되는 수. 그러니까 신중하게 생각을 해라. 한 번 더 생각해보고 뱉어라.
음,
그렇게 올리는 보여. 고수만 좀 조심하면 잘 비켜갈 것 같아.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남성분의 사주 한번 드려보고 선생님께 한번 여쭤봤더니 이제 또 그래도 이분은 좀 삼재를 좀 피해가는 용띠다 보니까 그래도 운기가 좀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선생님.
예. 그렇지. 예, 그래도 올수는 뭐 나쁘다고 해도 무난하게 그렇게 가는 부분이지.
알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선생님 이분에 대해서 사주만 보고 한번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래도 좀 앞으로 좀 어떻게 되는지는 또 같이 한번 지켜보면서 네, 영상을 통하셔서 선생님도 물론 잘 아시는 분일 테니까 <laughs> 네, 한번 보면서 이분의 앞으로 좀 어떻게 될지 한번 같이 한번 잘 찾아봅시다, 선생님.
그렇죠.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그럽시다요. 어쨌든 간에 보이는 기운들이 전부 강한 기운들이 있었어. 그 기운들만 잘 받으시면 좋은 현상이 나타나지 않을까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선생님. 또 앞으로도 다른 한번 주제 갖고 와볼 테니까 그때도 한번 선생님 아시는 만큼 잘 좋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예. 그렇게 합시다. 아, 어쨌든 간에 막 서로가 열심히 해야 되죠.
그렇죠, 그렇죠.
서로가 열심히 해야 되죠.
고생 많으셨습니다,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감사합니다.